이, 이 편지는 느린우체통이라고 그래서 저기서 여기서 편지를 넣으면 일 년 후에도, 일 년 후에도 들어간대. <laughs> 일 년 후에 배달되는 우체국이야.
일 년에
예, 느린우체국.
여기다가 편지를 넣으면
예, 예, 느린우체통이래. 이것도 특이한 거네. 이 우체, 이, 이 우편물은 일 년 후에 배달됩니다. <laughs> 이것도 여기 이게 있는 거 몰랐네. <laughs>
벌써 곰팡이 나갔다, 편지가.
완전히.
편지가 벌써 곰팡이 나갔다.
예,
느린우체통이야, 느린우체통.
예.
사랑하는
자,
고생하세요.
자, 이제 갑니다. 이쪽으로 갑니다.
갑니다, 이제.
갑니다. 가세요, 이제. 가세요.
놀러 가?
네.
저도 열고.